가, 캬, 거, 겨, 고, 교, 구, 규, 그, 기. 나, 야, 너, 여, 노, 요, 누, 유, 느, 니. 타, 틔, 터, 텨, 토, 쿄, 두, 튜, 트, 티. 라, 랴, 러, 려, 로, 료, 루, 류, 르, 리. 마, 랴, 머, 며, 모, 묘, 무, 뮤, 므, 미. 파, 펴, 포, 펴, 보, 표, 부, 뷰, 프, 피. 사, 샤, 서, 셔, 소, 쇼, 스, 슈, 스, 시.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. 차, 차, 저, 저, 조, 조, 주, 주, 지, 지. 차, 차, 처, 처, 초, 초, 주, 추, 치, 치. 카, 캬, 커, 켜, 코, 쿄, 쿠, 큐, 크, 키. 타, 캬, 터, 텨, 토, 톳, 투, 튜, 트, 티. 파, 펴, 퍼, 펴, 포, 표, 푸, 퓨, 프, 피. 허, 혀, 허, 혀, 호, 효, 후, 휴, 흐, 히.